안녕하세요. 가전제품 렌탈 알려드리는 남자 강푸름입니다. 오늘은 렌탈 제품 중에서 많이 찾아주시는 제품 음식물 처리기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렌탈사별로 많은 제품이 나오긴 하지만 조건이 좋고 많이 렌탈하시는 세 가지 제품 웰릭스, 휴렉, 그린싱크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제품 다 환경부 인증을 받았고 하이브리드 형식의 제품으로 비슷한 점이 많은데요. 하이브리드형 제품의 음식물 처리기는 음식물이 갈리고 미생물로 이 차 분해하여 액상화되어 하수구로 배출되는 시스템이며, 내부 이중구조로 음식물이 내려가는 곳과 생활, 생활오수가 내려가는 곳이 나뉘어져 있습니다. 가장 궁금해하실 차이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분해량 부분에선 휴렉은 일 일 삼 킬로그램, 일 회 영 점 오 킬로그램, 그린싱크는 일 일 이 킬로그램, 일 회 영 점 오 킬로그램, 웰릭스는 일 일 삼 킬로그램, 일 회 영 점 오 킬로그램로 분쇄량은 삼, 사 비슷하지만 그린싱크 일 일 권장량이 살짝 낮은 것 같습니다. 작동 방식은 휴렉과 그린싱크의 경우는 뚜껑 스위치로 운영이 되고 분쇄 방식도 맷돌 방식으로 두 제품이 아주 유사한 편입니다. 웰릭스의 경우는 발판 스위치, 세라믹 볼 분해가 추가 정도로 보입니다. 렌탈사 혜택 부분에선 웰릭스에서는 지금 현재 일 개월 렌탈 무료 체험이 있습니다. 이거 하나는 정말 파격적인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웰릭스와 그린싱크 이전 설치 일 회 무상, 그린싱크에선 투명으로 된 스마트캡 하나도 증정한다고 합니다. 휴렉 제품의 경우엔 싱크대 하부 설치 불가능할 시 일정의 비용을 받고 외부형으로도 설치 가능하다 하니 설치 공간이 없으실 땐 외부형으로 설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렌탈료는 세 제품 다 동일하게 사십팔 개월 약정, 연 일 회 미생물 배송, 월 렌탈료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. 세 제품 다 렌탈료는 동일하지만 렌탈 운영사가 달라서 카드 할인 부분 같은 게 조금씩 다릅니다. 웰릭스의 경우에는 제휴카드로 하나카드가 있으며 삼십만 원 이상 사용 시 월 렌탈료 만 삼천 원 할인, 휴렉의 경우에는 하나카드와 우리카드가 있으며 삼십만 원 이상 사용 시 월 렌탈료 만 삼천 원 할인, 칠십만 원 이상 사용 시 월 렌탈료 만 오천 원 할인, 백이십만 원 이상 사용 시 월 렌탈료 이만 삼천 원 할인. 그린싱크의 경우 현대카드와 롯데카드가 있으며 삼십만 원 이상 사용 시 월 렌탈료 만 칠천 원 할인, 칠십만 원 이상 사용 시 월 렌탈료 이만 원 할인. 카드를 이용해서 할인 예정이시라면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그린싱크가 조금 더 유리하십니다. 종합적으로 보자면 요즘 추세가 뚜껑형으로 진행되는 휴렉과 그린싱크로 많이 문의를 주는 추세입니다. 현재로서는 휴렉의 제품 문의가 많은 편이지만 최근 그린싱크가 나온 후 혜택 부분이 좋아서 앞으로는 문의가 조금 더 많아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. 자세한 장단점을 유튜브에 담기엔 한계가 있어 여기까지 하여 마무리를 하고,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푸름렌탈로 한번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